어떤 한 50대 여자분이셨어요. 이분은 밥만 먹으면 위가 너무너무 아파서 병원에 오셨는데 검사를 해보면 특별한 증상이 없었고요. 대학병원에 갔어도 그 증상이 없었어요. 근데 위가 너무나 아파서 정말 잠도 못 잘 정도로 아팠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분 나중에 알고 보니까 위 외에도 이분이 담석이 있었고요. 췌장에도 췌장에 돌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위염의 증상이 있었을 때 단순히 위염만 있는 경우가 있고요. 또 다른 질병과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위염에다가 다른 질병 같이 치료해야지만 낫지 위염 치료만 해서는 직접 낫질 않아요. 그래서 이분은 결국은 이제 돌도 깨고 돌도 없애고 그 다음 다시 위장 치료를 하면서 같이 좋아진 경우가 있었거든요. 또 한 번은 계속 이분이 토하면서 병원을 왔었어요. 근데 이분은 토를 하고 왔는데 내시경을 해보면 큰 증상이 없는데도 계속 아침에 일어나면 구역질이 나서 밥도 못 먹고요. 양치질도 못했었어요. 근데 내시경은 전혀 이상이 없었거든요. 대학병원 가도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이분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분이 간이 안 좋았어요. 간 수치가 400씩이나 올라갔으니까 정상이 40인 400 올라갔는데 너무 많이 올라갔잖아요. 이 간 때문에 계속 구토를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위장의 치료가 오래 가지 않는 경우에는 도대체 다른 원인을 생각해 봐야 돼요. 위를 나쁘게 하는 원인. 그래서 이 간이 나쁜 경우에도 위장의 구토를 유발하기 때문에 같이 간을 치료해야지만 달라는 수가 있고요. 또 단순한 위염인 경우에는 위장에 보통 제산제나 이렇게 또 위를 산을 억제하는 약이나 이런 약을 쓰면 낫지만 같은 위가 아파도 우리가 면역적인 문제가 생겨서 궤양이 생긴 경우에는 이 면역 억제제를 같이 써야 돼요. 그래서 평소에는 면역 억제제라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쓰게 되면 위가 더 나빠지지만 반대로 이 면역 억제에 대한 궤양이 생겨서 위가 아픈 경우에는요, 이 반대로 평소에 쓰는 위염에 써서는 안 되는 약들이 오히려 더 낫게 되는 수가 많아요. 그래서 이 증상은 똑같지만 내용을 보면은 치료가 영 반대가 되는 수도 많기 때문에 정말 적절한 의사를 만나서 적절한 치료를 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이에요. 그래서 환자분들은 단순한 위염이니까 약이 똑같다고 생각하지만 어떤 경우는 180도로 다른 약들이 낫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180 다른 약들이 또 더 악화를 시킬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생각하셔서 항상 전문의를 찾아서 적절한 치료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만성으로 위염이 가고 계속 오래 낫지 않는 경우에는 그 오래 낫지 않는 원인을 유발하는 간이나 담도나 그죠? 면역 질환이라든지 베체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반드시 생각해서 치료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치료한다면은 아파도 그렇게 너무 막 무서워서 공포에 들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많은 분들은 치료하다가 낫지 않으면 굉장히 무서워하거든요. 혹시 그냥 큰 병이 아닌가, 이것이 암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되는데, 암이 아니더라도 이 병의 방향이 전혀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진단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병원 자주 가는 것이 정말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비결입니다.